떡볶이하고 치즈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잖아.
그래?
응, 같이 먹어.
<laughs> 맛있게 잘 드신다. 자, 이건 뭐 고래밥에 고래가 들어온 거 기존에 <clears throat> 뭐같아요?
이거 뭐게? 이거 뭐게?
별.
뚱이.
<laughs> 등이야. 아, 이러면서는 상상도 못했던. 자, 스폰지밥 찾아봐. 이런 데서 햄버거 먹는 사람 너밖에 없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고래밥과 상어밥이 이제 봉지로 해가지고 신제품으로 두 개가 나왔더라고요. 예, 이제 종이도 나오긴 나오는데 종이팩은 좀 크게 나왔고요. 왕고래밥, 왕상어밥 오리온에서 나온 건데 매콤달콤 왕바삭의 국물 떡볶이 맛이고요. 상어밥은 새우버거 맛이랍니다. 자, 맛도 희한하게 되어 있는데 가격은 개당 2,000원대로 좀 비싼 편인데 140g에 줄넘기 1시간짜리들 되겠습니다. 연서야, 고래밥부터 먹을까 상어밥부터 먹을까?
고래밥?
튀기지 않고 오븐에 구운 왕고래밥 해가지고 영양성분이 그래서 좀 덜 나빴구나. 네. 고래밥이고요. 자, 기존 거에 비해서 크기가 엄청나게 커진, 자, 고래가 먹는 고래밥 떡볶이 맛이고요. 자, 이번에는 상어밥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상어는 어떻게 먹나? 자, 상어밥은 느낌이 조금 저기 새우버거 맛이라서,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요게 고래밥이고요. 이거 상어밥입니다. 자, 그래서 소감이 어떻습니까?
응?
이건 무슨 맛인 것 같아?
안 떡볶이.
떡볶이 맛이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오징어, 그 다음에 꽃게, 불가사리가 있나요? 있고, 거북이야, 자라야. 뭐 고래밥은 항상 그렇듯이 안쪽이 이렇게 비어 있어 가지고 식감이 독특하죠. 뭐 대충 하나씩 다 먹어본 것 같은데 뭐 더 이상 뭐 독특한 건 없는 것 같은데, 하여튼 크기가 좀 상당히 커져서 기존 건 너무 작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런 것 같고요. 자, 이거는 이제 무슨 맛인 것 같아? 상어밥.
치즈.
치즈 맛과 치즈 맛이 느껴져?
응.
연서는 치즈 맛이 느껴진다는데요. 이게 뭐냐, 연서 이거?
응?
이거 뭐같이 생겼냐?
가재.
진짜 그러고 보니까 가지처럼 생겼네. 랍스터 그런 느낌으로. 이거는,
난 상어한테 이런 거 있는 거.
어? 귀상어? 근데 걔네들이 다리가 있나?
응.
꼬리, 이렇게 하는 거. <laughs> 그다음 머리에 얘가 튀어나온 거.
자, 이런 물고기도 있고요. 맛은 연서가 치즈 맛이라니까 치즈 느낌도 나긴 하는데, 연서 새우버거 맛이래. 근데 뭐 이렇게 새우 맛이 뭐 이렇게 강하게 느껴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또 새로운 거 없나?
개밥.
뭐야? <laughs> 해파리인가? 이거 뭐 같아, 연서야?
응? 이거 놔봐.
아, 이게 해파리겠다. 이게 해파리겠고, 예. 물론
이건 원숭이야. 딱 봐도 지금 원숭이 모양이다.
정답은 있겠지만 그냥 뭐 아이들하고 다 드시면서 이렇게 얘기해 보시면서 이게 뭐 같아 라고 하면서 뭐 이게 무슨 무슨 뭐 같아 라고 했을 때 틀렸어, 이거는 랍스터야, 이거는 뭐 저 게야 라고 또 생각하시기보다는 그냥 아이들 그 상상력 믿으면서 재밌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들렸어.
<laughs> 고래밥은 좀 종류가 저기 확실한 것 같은데 상어밥은 종류가 좀 애매하다. 그래서 맛은 어떤 게 더 괜찮은 것 같아?
응?
맛은
뭐? 일까?
내부의 모습이 적나라하게 생겼고요. 그냥 뭐 그렇게 매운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살짝 떡볶이 맛이 나는 것과 살짝 치즈 느낌 나는 정도? 그 정도 두 가지 종류 해가지고 개당 2,500원 정도. 좀 비싸긴 합니다. 조만간 또 세일하고 그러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기존에 고래밥 좋아하셨던 분들은 그 작은 거로 드시는 맛이 좋았는데 요거 좀 커가지고 먹기 부담스러운 정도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비슷한 식감이 좀 다르게 느껴지니까 과자 하나 드시면서도 재밌고 맛있게 드시고요. 기름에 튀기지 않고 구워가지고 그것도 바삭한 맛은 좋고요. 드셔볼만 하니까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배고프다. 맛있겠다. 배고프다. 맛있겠다. 먹고 싶다.